저는 치즈케이크 도전하려고요. 어, 일단은 이거 다이제라는 과자를 어, 봉투 안에 넣고 밀대로 밀어야 돼요. 전자레인지에 버터 녹여서 넣고 같이 쏙 섞어서 냉장고 삼십 분 넣어야 돼요. 다음 단계 써야 되는 재료들이에요. 사워크림 들어갑니다. 설탕 두 번 나눠서 들어갑니다. 계란도 두 번 나눠서 들어갑니다. 생크림도 들어갑니다. 전분도 들어갑니다.
오, 안에 물 넣어야 돼요. 백팔십 도 이십 분 소정할게요. 다시 백육십 도 사십 분으로 소정할게요. 사십 분 구우고 그리고 한 시간 그냥 안에 놔둬야 돼요. 이제는 냉장고에 여섯 시간 넣고 내일 먹어야겠어요. 뭐? 이? 음, 맛있어. 와, 이거 진짜 성공했어. 어, 음, 진짜 맛있어요. 음, 저도 이런 거 만들 수 있구나. 음. 인터넷에서 새싹삼 시켰는데 상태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어, 담금주 만들려고요. 저번에 과일 담금주 괜찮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거 인삼으로 한번, 어, 이거 삼삼, 삼삼인가? 삼삼으로 한번 담기려고요. 한 다섯 뿌리 골라서 어, 깨끗이 씻고 물기, 물이 빼주는 거예요.
담금용 소주 들어갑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일이니까 이거 하나 뜯어가지고 자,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담겼습니다. 今天呢，我要做一道黄芪炖鸡来补补身体。首先要把鸡洗干净，除去鸡屁股和翅尖。再准备一纸杯的糯米，洗干净。把糯米塞进鸡肚子里，再塞几颗大蒜，用牙签把鸡肚子缝起来。把整只鸡放在高压锅里，放几颗红枣，还有大蒜，再放几颗大葱，再加上黄芪材料包，这个材料包是买鸡的时候送的。再加一些水，大致盖过鸡的身体就可以了。开火，等水煮沸了，除去上面白色的漂浮物。把大葱拿掉，盖上盖子，开中火煮十五分钟左右就可以了。嘿嘿，完成喽！把黄芪材料包拿掉。嗯，来个鸡腿，让我尝尝味道如何。
음, 음, 아, 맛있어. 아, 음, 최고예요. 음. 이제는 레몬을 여기 어, 식물 건조기 안에 넣으면 되는 거예요. 전원 누르고 온도 칠십 도로 설정할게요. 한 일곱 시간, 여덟 시간 정도 기다리면 돼요. 지금 레몬 다 건조됐어요. 갑자기 초밥 땡겨서 연어 초밥 만들려고요. 일단 식초 좀 추가하고 이거는 이마트에서 사온 훈제 연어예요. 이미 한 시간 해동하고 지금 어, 만들려고요. 사워, 사워 크림 좀 넣겠습니다. 저 키우는 무슨 몇 개 잘라서 쓰려고요. 여기다가 몇 개 올리고 여기다가 파슬리 몇 개 올리면 모양, 모양 조금 더 이쁘게 잡을 수 있어요. 음. 음, 이게 진짜 초밥집이랑 맛은 똑같아요. 음. 맛있어요.